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세계적인 방송, 즐겁고 재미있는 고품격 버라이어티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무진장 행복한 TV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 오늘은 진안고원의 인문, 지리, 향토, 문화 역사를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아름다운 문화유적은 진안고원에서도 손꼽히는 아름다운 누각으로 이름난 쌍계정이라는 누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쌍계정이라는 단어에서 보셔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두 개의 쌍개, 신에게 냇가가 합쳐지는 합수 지점에 세워진 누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백운천, 섬진강의 발원지인 대매섬에서 흘러내리는 이 백운천과 그리고 손내, 마령면 평지리 손내마을, 손내옹기에서 흘러내리는 그런 계곡이 두 개가 합쳐지는 섬진강 넓은 들에 세워진 누각인데요. 앞에는 마령의 곡창지대인 평지리 방아들이 있고 또 백운의 평지들도 보이는 정말로 여기가 명당임이 자명한 것이고, 또 뒤에 북풍 한설을 막아주고 앞에는 섬진강이 흐르고 있고, 그리고 마령과 백운의 곡창지대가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그리고 저 멀리 동쪽으로 덕태산과 선각산이 있고 또 맞은편에는 내동산이 있어서 정말, 그리고 이 뒤편에는 저쪽 마이산이 보입니다. 그래서 정말 지리적으로도 아주 명당에 위치한 누각이고요. 특이할 만한 것은 기암절벽, 육안으로는 사람들이 여기 은폐돼 있어서, 은폐돼 있어서 이 누각 자체를 모릅니다. 저도 오랫동안 모르고 있었는데 이 기암절벽 사이에 정말 그 돈황 석굴에 들어앉은 그런 석굴처럼 이 누각이 들어앉아 있습니다. 깎아지른 절벽, 깎아에 엄청 높습니다. 깎아지른 절벽 사이에 그 자연의 틈새, 사람이 인위적으로 판 것이 아니라요, 이 자연적으로 이 굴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누각을 앉혔습니다. 아름드리 나무를 세워서 했는데 그 정말로 아름답고 웅장하고 기기묘묘하고 우리 선조들의 이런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자연 친화적인 이런 누각을 만들어서 여기서 시를 쓰고 또 글을 읽고 또 풍류를 노랬던 선조들의 그런 예술혼이 대단하다는 것을 느끼고요. 이 누각은 1886년도 조선조 말 후기 오도환 이 마령면의 토호 세력입니다. 오씨가 마령의 토호 세력인데 마령 유림 오도환 씨 등 이런 유생들이 여기를 최치원 토항소 경문이란 것을 썼던 최치원의 경문이 경남 하동 지리산에 쌍계 성문이라고 있는데 그 쌍계 성문을 모방해서 여기다가 쌍계정이라고, 지금 여기도 쌍계 성문이라고 좌우에 써 있습니다. 그 바위에 암각화로 써 있는데 쌍계 성문이라고 썼고, 그래서 여기가 두 개의 물줄기가 합쳐지니까 최치원 선생이 쓴 그런 글씨가 여기도 맞다 해서 쌍계정으로 이렇게 불리고 있는 정말 아름다운 누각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건 국대급이 틀림없습니다. 지금 근데 뭐 여기 칠도 이젠 뭐 벗겨지고 이제 낡아서 자꾸 부식이 되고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자꾸 이제 노후화돼서 쓰러져 가는데요. 하루빨리 이 부분은 진안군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또 문화재청에서도 관심을 가져서 이런 곳은 거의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건 문화유산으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고 국가 보물로 이걸 지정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말로 웅장하고 멋지고 아름답고 대단한 그런 건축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진장 행복한 TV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방송을 해드리지만 이러한 마음들이 모아져서 나중에는 언젠가는 반드시 이런 것이 우리나라의 국가 보물로 지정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을 또 보고 또 느끼고 우리 선조들의 그런 사상과 생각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정말로 아름다운 문화유산이 진안군에는 많습니다. 산자 수려하고 그리고 산고수장, 정말로 아름다운 이 산천에 많은 문화유산들이 앞으로도 온전히 잘 지켜져서 후세에 보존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이면서 여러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